최근에 조기 대선 얘기들이 조금씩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어, 대권 주자들은 서로 아니라면서 당장은 손사래를 치곤 있는데 어, 움직임, 행보를 보면 그렇지는 않습니다. 이재명 대표, 민주당 쪽에서는 일강의 행보를 지금 보이고 있는데 비명계 쪽에서 다른 얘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난 대선에서 패배한 원인 이재명 대표에게 책임이 있는 거 아니냐, 아니면 이제 개헌 얘기해야 될 때 아니냐 이렇게는 얘기하고 있는데 이재명 때리기만 하고 있는데 이재명 때리기 이상의 뭔가를 좀 보여줘야 되지 않을까요?
그렇죠.
네.
모든 정치인은 자기 비전을 보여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그 지역 뭐 이렇게 국민의힘 대변인께서 자신의 일을 열심히 하면서 우리 지역에서 비전을 보여주듯이 모든 정치인은 자기가 활동하는 그 범주에서 앞으로 제가 어떠한 어, 활동을 통해서 국민께 이렇게 다가가겠습니다라는 비전을 보여줘야 되는데 지금 사실 지, 그 민주당 같은 경우는 워낙 어, 강력한 후보, 거의 뭐 저는 이제 이재명 후보로 모일 거라고 보이는데 있다 보니까 공격을 할 수밖에 없어요. 공격만, 공격 일변도로 하면서 드디어 금기라고 얘기했었던 서로 건드리기가 좀 아팠던 과거 선거 패배의 책임에 대한 논까지 먼저 제기하는 이런 상황까지 됐는데 사실 뭐 이재, 현재로서는 비명계 입장에서는 이재명 때리기 이상으로 어떠한 전략을 내세운다든지 이야기하기는 부담스러울 겁니다. 왜냐하면은 한 번도 비명 쪽에서는, 그러니까 친문 쪽에서는 정권 내준 거에 대해서 사과한 적도 없고, 예, 선거, 과거 선거 정권 권력을 넘겨준 거에 대해서 윤석열 대통령을 등용하고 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런 방구 얘기가 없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야기하지 않을 것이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분란이 일어나는 것이죠. 그런데 대한민국 민주정당에서 여러 가지 이야기 나오는 건 정상이고요. 이거를 어떻게 극복해 나가느냐, 그건 이재명 대표의 지도력에 맞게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김기흥 대변인님, 최근에 이재명 대표의 행보는 우클릭 행보라고 언론이 지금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금투세 유예도 해버리고 오늘 보니까 주 오십이 시간도 좀 예외 둘 수 있는 거 아니냐 그런 얘기하고 있는데 여기에 국민의힘 입장에서 좀 위기감을 느끼지 않으십니까?
네. 어, 저는 만약에 행동까지 그렇게 하신다면 감사하죠. 근데 이제 제가 이해가 안 되는 게 뭐냐면 오십이 시간제 예외 관련했을 때 그거 다 저희가 상식적으로 얘기했던 겁니다. 오십이 시간에서 육십이 시간, 아니, 육십구, 예순아홉 시간 얘기했을 때 그게 집중적으로 일하고 전체적인 총량은 오십이 시간 같다 그렇게 얘기를 했을 때 민주당이 <laughs> 사실상 예순아홉 시간으로 늘린 거 아니냐 그렇게 비판을 하셨거든요. 근데 토론회에서 이재명 대표가 아, 그런 거죠 그렇게 얘기하면서 그때서야 이해하는 듯한 표정을 짓는 거 보면서 야, 대통령이 그렇게 하고 싶으신 것 같구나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저는 아, 이게 영화가 있습니다.
예.
나는 내가 지난 여름에 한 일을 알고 있다. 아, 그게 영화 제목인데요.
예.
호러물입니다. 저는 뭐 무서워서 보지 못했지만 내용은 아는데 이게 사람의 말은 바꿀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내가 지난해 어떤 일을 했는지는 국민들이 다 기억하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 사람이 바뀔 수 있어요. 근데 그 바뀌는 게 국민을 위해서 바뀌는 건가? 아니면 내가 대통령이 되고 싶어서 바뀌는가? 그걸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면 이렇게 얘기했는데 언제든 또 바뀔 수 있거든요. 본인의 유불리에 따라서. 그렇다면 국민들이 과연 이 사람을 믿을 수 있는 사람인지에 대한 본질적인 질문을 하는 겁니다. 아, 지금 입장에서는 어떻게 보면 우클릭이라는 행보를 통해서 지지율이 잠시 오를 수 있지만 국민들은 바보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원래대로 하시는 게 맞고 그거는 신임과 철학은 다를 수 있습니다. 좌도 있을 수 있고 우도 있을 수 있는데 왜 본인의 마음속 깊이 있는 것을 부정하고 싶은지 저는 그 이유를 국민들은 알고 있다고 봅니다.
네, 짧게 듣겠습니다.
국민이 뭘, 예, 국민이 뭘 부정하고, 그러니까 마음속에 뭘 부정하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이재명 대통령 대통령 되고 싶어 해요.
예.
그리고 정치를 잘하고 싶어 하고 또 집권하고 싶어 하고 그래서 정책에 대해서 자기가 과거에 잘못한 거 있으면 바꾸고 싶, 바꿀 수도 있는 것이고 근데 방금 말씀하신 국민은 바보가 아니다. 맞아요. 국민은 바보가 아니에요. 이 평가는 국민의힘에서 평가하는 게 아니라 국민이 평가할 겁니다.
네.
또 어떻게 보면 국민의힘도 <laughs> 평가할 수 있는 거죠.
그렇게 이야기하는 국민의힘도 국민이죠.
아, 제가 그러면 아주 짧게 그냥
예.
예.
우스갯소리 하나 하겠습니다. 뭐냐면 국민들은 현기증이 나요. 그 변화에 대해서 멀미약이 좀 필요할 것 같고 이재명 대표는 아주 큰 지우개, 과거를 지우기 위해서 큰 지우개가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덕분에 조금 분위기가 좀 부드러워질 것 같습니다. 바로 이제 국민의힘 한동훈 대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이제 드문문출했었는데 언론에 좀 이제부터 언급이 되기 시작하고 있고요. 김종인 전 비대위원장도 설 연휴에 만났다고 그러고 이번 주말에 빠르면 등장할 수도 있다. 어떻게 보시는지요?
저는 한동훈 전 대표가 국민의힘 입장에서는 소중한 자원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저는 모든 거는 또 타이밍이 중요하지 않습니까? 뭐 치타가 가장, 치타에게 있어서 가장 강력한 무기가 속도가 아니라 기다림이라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한동훈 대표가 지난해, 재작년이죠. 비대위원장 하시고 그다음에 총선에서 패배하시고 책임지신다고 하다가 당대표 나왔습니다. 전당대회에서 많은 어떤 지지를 받았죠. 당원 육십 퍼센트 이상, 국민 육십 퍼센트 이상 굉장히 소중합니다. 소중한 자산인데 지금 제가 볼 때는 어, 여하튼 물러나셨으면 지금은 조금 본인이 아, 그때 어떤 단점, 아쉬움 그런 거를 좀 복귀를 하셨으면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지금 제가 볼 때는 채 몇 달이 안 됐는데 다시 등장하신다는 건 어, 주변 분들이 과하게 좀 어, 속된 말로 푸시하는 거 아닌가. 그리고 그렇죠.
친한계로 불리는 분들. 예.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면 어, 본인의 어떤 능력과 자산이 있다고 한다면 어, 없어, 약간 존재하지 않을 때 더 빛이 발합니다. 국민들이 찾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누굴 만나서 아니면 이른바 친한계에서 뭐 유튜브를 한다, 뭘 한, 라디오를 한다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아, 지금 상황에 보니 한동훈 전 대표가 필요했구나.
예.
아, 우리에게는 이런 한동훈 카드가 있었구나. 그럴 때 나오시는 게 더 빛을 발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숙고의 시간 필요, 당에 돌아가셔서 괜찮으시겠어요? 이 정도면 친한계에서 약간.
아, 괜찮습니다. 아니, 뭐, 아니, 저는 한동훈 전 대표, 그 대통령하고 한동훈 대표가 지금 관계가 안 좋은 건 팩트지만, 사실이지만, 저는 처음에 이십일 년 유월에 제가 회사 관두고 나서 이 일을 할 때, 그때 했던 분들은 같은 분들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저는, 저는 우리 입장에서는 이겨야 되잖아요.
그렇죠. 예.
아니, 뭐 오세훈 시장이든 홍준표 시장이든 뭐 한동훈 전 대표든 그건 중요치 않습니다. 확실하게 이기고 이길 수 있는 사람이 나와야 되고요. 그 과정에서 경선에서 아주, 어, 국민들이 납득할 수 있는 룰 세팅을 하는 게 중요하고요. 그게 우리만의 승리가 아니라 국민들 전체의 승리가 되게끔 저희가 잘 해야죠.
알겠습니다. 최요한 평론가님, 나머지 보수 주자들 어떻게 보시? 김문수, 유승민.
뭐 김문수 고용노동부 장관은 아마 못 나올 것 같고요. 예. 지금 상황에서 극우 아스팔트의 지지를 통해서 일 위 했다, 그거 가지고 되는 건 어렵다고 생각하고,
그러기엔 지지율이 많이 나와서 안 나오기 쉽지 않을 것 같은데요.
예, 저는 나오기 힘들다라고 보고, 그리고 오히려 그 지금 방금 말씀하셨는 것처럼 한동훈 대표를 비롯해서 현재의 주자가 되고자 하는 사람들은 이번에 십이 삼 내란 사태와 윤석열 대통령의 관계 설정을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해서부터 명확하게 하지 않으면 결국은 영남 지역당으로 전락하는 거 아니냐.
예. 어, 그래요? 예.
저는 건강한 보수가 있어야 건강한 진보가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게 몰락하지 않길 기원합니다.